감사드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밴쿠버 영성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날마다 든든하게 서고 날마다 평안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교회가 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최근 우리 교회가 창립된 이후에 가장 저조한 상황을 맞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교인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청년들도 학생들도 어린이들도 그리고 장년들도 모두가 다 감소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형편입니다. 새로운 식구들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또 각 부서를 맡아서 이끌어가야 할 지도자들이 필요한데 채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쯤에 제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콩 심은 데 콩 나게 하시고 팥 심은 데 팥 나게 하신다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우리가 더 많이 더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고 더 많이 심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 2004년 5월 첫째 주일에 저 밴쿠버 서쪽 키칠라노 해변가에 있는 교회에서 창립 예배를 드리던 순간입니다. 가운데 있는 사람이 저입니다. 15년 전 48살이었습니다. 지금도 49살입니다. 그 옆에 있는 교회 모습이 서쪽 끝에 있는 처음 저희가 예배를 드렸던 교회 모습입니다. 수박을 먹고 계시는 장로님은 48살짜리 청년입니다. 수박입니까? 물통입니까? 옆에는 저희가 그 교회당에서 저렇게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그 중에 눈에 확 띄는 여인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사진에 어디가 반쯤 들 떨어진 청년 하나 보이지 않습니까? 저희 둘째 아들입니다. 저는 저 오늘도 둘째 아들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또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작은 아들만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한쪽 구석에 있는 아들, 또 가운데 쭉 있었던 우리 남자분들이 남성 중창단이었습니다. 우리가 초창기에도 남성들이 저렇게 많이 하나님께 중창을 드리고 찬양을 드렸던데 지금도 규모가 <laughs> 비슷해서 좀 안타깝긴 합니다. 이거는 저기 사우스 델타 지방 투아슨 지방에 있는 원주민 교회입니다. 사실은 이 투아슨 지역이라는 곳이 저 레드너 끄트머리에 있는 데인데요. 그 빅토리아 가는 섬 페리를 타는 바로 입구에 있는 Indian reservation입니다. 몇 년 전에 법적으로 이 Indian reservation이 완전히 델타 시티에 팔려져서 지금은 법적으로는 저기가 Indian reservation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땅을 전부 정부가 사들였는데도 아직 거기 남은 몇 안 되는 인디안들에게 계속해서 Indian reservation으로서의 지위를 누릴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디언 밴드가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몇 가구가 거기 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100가구가 되지 않는 그런 조그만 마을입니다. 110년쯤 전에 이 마을에 마치 만화와 같이 어떤 선교사 한 분이 들어와서 선교를 하다가 그 지역에 있는 추장, 인디언 추장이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병에 들어있을 때에 기도해서 그 병을 낫게 해주었답니다. 그것이 너무 고마워서 그 원주민 추장이 이 하얗게 생긴 건물을 지어주었습니다. 저 예배당 건물이 한 110년쯤 전에 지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아마 한 40, 50명 들어갈 수 있도록 지었고 그 안에 부엌도 있고 그 안에 화장실도 있고 그 안에 한 30명 들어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한 30년쯤 전에 한국의 어느 선교사 한 분이 이 지역에 들어가서 다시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치고 다시 아이들에게 마약을 끊을 수 있도록 전도하고 다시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노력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많이 가르쳤는데 그때 태권도 가르친 것이 그 마을의 추장에게 또다시 마음에 들어서 이 교회당 비어있는 이 예배당에서 태권도를 가르치던지 무엇 하든지 마음대로 하라 하고 허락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때 태권도 사범이었던 한국의 선교사 한 분이 이 건물에 들어가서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리키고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점점점 나이가 먹고 점점점 몸이 쇠약해져서 무엇을 할지 못할 쯤 때에 저희 교회가 2015년쯤 전에 이 밴쿠버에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막 개척해서 인원은 30, 40명, 40, 50명 이렇게 시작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무언가 처음서부터 선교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던 중에 이 마을에 일손이 필요하다. 이 마을에 있는 원주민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고 이 마을에 있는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 지역에 있는 푸드뱅크에서 음식을 마음껏 준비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갖다 나눠주는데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하는 말을 들은 것입니다. 우리는 금과 은은 없지만은 건강한 육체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돈을 준비해서 먹을 것을 준비해서 갖다 도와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몸으로 가서 봉사할 수는 있겠다 해서 우리 교회 청년들을 중심으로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이것을 돕기 시작한 것입니다. 매주 수요일에 가서 푸드뱅크에서 한 30가정분 음식을 타서 빵도 받고 무엇도 받고, 그 다음에 지역에 있는 농장 같은 데에서 여름에는 야채도 받고, 또 한국 마트에서 주는 떡도 받고, 이런저런 음식들을 모아다가 이 투아슨 원주민 마을에 있는 원주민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사역을 한 것입니다. 아마 12, 3년쯤 전에서부터 이 일을 매주 나가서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에 예배당 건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희는 한국에서 신앙생활 할 때에 무엇보다도 먼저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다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이곳에 예배당 건물이 있고 사람들이 있으니 예배를 드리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려고 계획하였습니다. 원주민 밴드에 찾아가서 이 건물에서 주일에 예배를 드릴 것을 구하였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여기 있는 원주민들은 인디안 언어를 쓰지는 않습니다. 이 코키틀람 또는 투아슨 이런 것들이 다 원주민 부족에서 생겨진 언어에서 나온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아슨은 사실상 서양 사람들도 스펠링을 똑바로 쓸 줄 아는 사람이 잘 없을 정도로 이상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원주민들은 다 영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가서 영어로 예배를 인도해야 되겠는데 영어로 설교를 하고 영어로 예배를 인도하는 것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에는 제가 여기서 1시 반에 예배를 드리고 4시에 출발해서 5시에 저기에 도착하면 저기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영어로 글에 써서 설교 준비를 하고, 저는 지금 생각나기를 아마 한 10년, 10몇 년 된 것 같은데, 목사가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48살, 50살쯤 되었으니 20년 전 목회를 하고 여기를 왔는데, 아마도 목사 처음 된 것 같이 그렇게 제가 딱 6개월 설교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힘들었습니다. 매일 설교 준비를 그 한 페이지 10분 15분 하는 영어 설교 준비를 매일같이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6개월 정도 제가 저기에 설교를 하고, 그리고 예배를 인도하기 위해서는 영어 잘하는 사람이 필요해서 당시 대학생이었던 저희 둘째 아들이 저기서 예배 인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큰아들을 비롯한 우리 교회 청년들이 얼마나 열심히 도왔는지 모릅니다. 사실은 사진을 다 찾아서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 관계로 그렇게 저희들이 7년, 8년 이렇게 이곳에 예배를 드리고, 주일에는 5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우리 교회 당번을 정해서 이것을 해주고, 여기도 그렇게 수고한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녀들 도시락도 못 사주는 젊은 엄마들이 매주 30명분, 40명분 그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싸다가 한 번도 빠짐없이 그렇게 식사를 제공한 것은 목사로서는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 번도 빠짐없이는 아닙니다. 두세 번 빠졌습니다. 빠질 때는 피자를 사다 먹고 빠질 때는 다른 빵을 사다 먹었지만 두세 번밖에 안 빠졌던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한 6개월 정도 예배를 인도하고 정말 힘들더라고요. 영어로 설교를 준비한다는 것이 이렇게 힘들다 하는 것을 그때 느끼고 6개월 지난 다음 자랑스러운 김은삼 목사님에게 제가 심각하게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준 사역이니 당신이 설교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김은삼 목사님이 제게 허허허 이렇게 하더라고요. 허허허. 나는 그때 그 허허 하는 게 아, 알겠습니다 이런 건 줄 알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안 됩니다 이런 거였었는데 <laughs> 몰랐어요. 김은삼 목사님은 그 이후로 약 8년? 한 8년, 9년 했죠? 8년, 한 8년 정도 매주 설교를 하였습니다. 제가 뭐 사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우리 김은삼 목사님은 영주권 받을 때 영어 시험 처음 볼 때 오신 분입니다. 6.0. 우리 목사는 제일 높은 직군이기 때문에 영어 점수 높이 받아야 합니다. 나는 투아슨에 설교한 것 때문에 6.0을 훨씬 넘는 점수를 딱 받았다고 믿습니다. 아멘. 아무도 아멘 안 하네. <laughs> 예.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더더욱 감사한 것은 저희 목사님이 설교 준비를 할 때 자기가 설교 준비를 쫙 열심히 해가지고 저희 둘째 아들한테 이메일로 보냅니다. 그럼 저희 둘째 아들이 영어로 번역을 쫙 해서 다시 목사님에게 쫙 보냅니다.
그러면 자기가 잘 연습을 하다가 아, 이 단어는 내가 도저히 발음을 못하겠다 하면 다시 또 저희 아들한테 보냅니다. 그럼 저희 아이가 또 다시 다른 단어를 막 수배해서 보냅니다. 제가 보니까 한 3번, 4번씩 막 서로 주고받고 하더라고요. 그 덕에 저희 둘째 아들은 지금 캐나다 밴쿠버에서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형 교회 담임 목사가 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설교 준비하고 대신 준비해 주다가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투아슨 지역 우리가 선교하는 그 바로 턱 앞에 있는 빨간 건물 교회에서 오늘도 변함없이 담임 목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 아이가 담임 목사 될 때 6개월만 버티면 얼마나 좋을까. 1년 안에 쫓겨나지 않을까. 아마 지금 1년 넘었습니다. 2년은 아마 버틸 것 같습니다. 저희 둘째 아들이 잘 버틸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오늘이 15주년 되는 날이라고 해서 이 15주년의 이 특별한 주일이 해가 남쪽에서 뜨는 날은 아닙니다. 해가 서쪽에서 뜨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것도 다르지 않은 오늘 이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로운 은혜를 주시면 우리의 심령은 완전히 새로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2019년 5월 5일은 분명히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기울어가는 어제와 똑같은 날로 보일지 몰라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위에 역사하셔서 죽은 생명을 다시 일으키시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새로운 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아무런 말씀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고 지금은 아무런 신비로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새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을 축복하셔서 자녀들을 축복하실 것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다시 한번 새 능력으로 벌떡 일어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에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남은 생애를 하나님께 가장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위대한 생애로 변화시켜 주실 기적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능력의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예수님께서 죽은 한 청년을 다시 살리신 기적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떤 과부의 아들이요 독자 아들이었다고 기록합니다. 남편이 없는 상태에서 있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란 말입니다. 외로운 과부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는 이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바로 그 아들이 죽었다는 것인데 이것은 문자 그대로 절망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만나 절망 그 자체였던 상황을 변화시키셔서 이 독자 아들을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독자 아들을 다시 살리셨다는 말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이 청년을 다시 일어서게 한 것일까요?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25주년을 맞는 우리 교회, 역사상 가장 침체한 우리 교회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소망 가운데 도대체 그것이 어떤 것일까를 생각해 보려는 것입니다. 첫째, 이 청년이 다시 일어나게 된 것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입으로 한번 해보십시다. 주님의 사랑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을 죽이는 것은 바로 미움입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주님께서는 성경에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미움은 이웃을 죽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그 사람 자체를 죽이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역사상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웃을 미워하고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이 파괴되고 자기 자신이 죽어버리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는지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미움은 다름 아닌 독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는 미움이 독이라고 하면 그 독은 우리 안에서 퍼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모든 장기를 모두 다 점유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독이 퍼짐으로써 우리의 모든 신경이 마비되어져 버리고 말하는 것도 마비되고 걷는 능력도 마비되고 생각하는 것도 마비되고 모든 것이 다 마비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파괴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것 때문에 일어서지도 못하고, 이것 때문에 걷지도 못하고, 이것 때문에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뭐 때문입니까? 미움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에 미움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를 파괴한다는 사실을 다시 깨달으시고 우리의 미움을 완전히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과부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이야말로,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시선이야말로 바로 사랑의 눈이었습니다. 사랑이 우리를 일으킨다고 하는 사실, 이것을 믿으십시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있습니다. 어떤 심리학자 한 사람이 화분 두 개를 두고 그곳에 똑같은 화초 두 개를 심었습니다. 하나에게는 사랑의 눈길을 주고 날마다 사랑의 마음으로 물을 줍니다. 또 하나에게는 미움의 눈길을 주면서 날마다 미움으로 물을 주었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랑을 준 화초는 훨씬 더 아름답게 무럭무럭 성장했을 뿐만 아니라 사랑을 주지 않고 미움을 주었던 그 화분보다 무려 4배나 오래도록 살았다는 것이 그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이 화초, 이 화분 하나에도 사랑을 주면, 사랑을 주지 않으면 이렇게 결과가 달라질 터인데, 과연 오늘 우리의 삶에서, 과연 오늘 우리의 자녀들에게, 과연 오늘 우리 가정에게 내가 사랑을 준다면, 내가 사랑할 수 있다면 우리 가정은 살아나게 될 것이요, 우리 교회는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부터 오로지 사랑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저는 설교하면서 시편의 강해를 할 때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사랑하자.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순재라는 배우가 나와서 한 말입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않고 가입시켜준다. 보험. 네. 근데 보니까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어떡한다? 사랑한다. 입으로 한번 해보십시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사랑한다. 여러분, 가족들은 그렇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는 그렇게 사랑하는 겁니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사랑하는 거예요. 교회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에 우리 교회는 분명히 다시 일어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일어나는 비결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 청년이 일어나게 된 것은 14절 말씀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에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었던 자가 다시 일어나는데 거기에 말씀이 있었다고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이 바로 해답입니다. 죽었던 청년 그 사람이 일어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이 처방이요, 오늘 우리에게 말씀이 해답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지으셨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죄인된 인생들에게 다가오셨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요한복음 5장 25절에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살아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일어나게 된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 11장에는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순간 나사로는 무덤을 박차고 나왔다는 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시니까 죽은 청년이 벌떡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달리다쿰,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을 때에 그 소녀도 일어났습니다. 다시 살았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다시 살아나려면, 오늘 우리 가정이 다시 살아나려면, 오늘 우리 교회가 다시 일어서려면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이 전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비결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손길입니다. 본문 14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가까이 가셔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의 랍비라고 하면, 당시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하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절대로 만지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고 하니 하나는 문둥병자를 만지면 안 되고 하나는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 랍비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지도자들은 절대 해서는 안 돼요. 나병 환자를 만져서도 안 되고 시체를 만지면 안 된단 말입니다. 이것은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하면 안 될 뿐만 아니라 보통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 랍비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랍비였습니다. 예수님은 위대한 종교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는 문둥병자를 만지셨고, 그런데 그는 죽은 자의 관을 직접 손을 대시고 만지셨단 말입니다. 주님이 만지셨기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손을 얹고 만지면서 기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가끔씩 사랑하는 자녀들을 만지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만져주시기를 간구하면서 여러분의 손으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는 가장 가장 바른 방법은 바로 이 만지심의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만지셨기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주님이 만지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만지심을 통하여 사랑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아기들이 태어나면 처음부터 엄마의 품에서 엄마의 접촉을 통해서 자라나는 것 아닙니까? 만약 어렸을 때 이렇게 어머니와의 접촉이 부족하게 되면, 이것이 결핍되게 되면 자라나는 동안 정서적 문제가 일어나게 되고 자라나는 동안 아쉬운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의 심령에 날마다 주님의 만지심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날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만지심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때에 그것이 이 세상의 진정한 소망이요, 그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요, 그것이 죽어가는 우리를 다시 살리실 뿐만 아니라 침체되어 있는 우리 교회를 다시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 자녀들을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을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만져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납니다. 오늘 15주년을 맞는 저와 여러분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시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셔서 위대한 부흥의 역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키틀람, 아니 밴쿠버, 아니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들고 다시 원주민도 선교하고 유학생도 선교하고 청년도 선교하고 이방인들도 선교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교회, 영역 있는 교회, 실력 있는 교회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여러분, 이날 15주년을 맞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 성도들마저도 우리 교인들마저도 우리 인생에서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 교회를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교회를 너무 소홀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주님의 몸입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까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신 여러분, 반드시 주님은 여러분의 헌신과 여러분의 봉사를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시 힘을 내십시다. 다시 더 열심을 내십시다. 땀 흘려 수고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우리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15년을 맞는 우리 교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여, 우리를 만져주셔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시고 땀 흘려 수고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210장.